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
안녕하세요. 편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7월 2일 오늘 삼성 갤럭시노트10 언팩 행사에 대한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예정대로 8월 7일에 갤럭시노트10 언팩 행사가 진행될 예정이네요. 올라온 영상에서 S펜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원을 그리는데 그 원이 카메라 렌즈가 됩니다. 이것을 보고 S펜에 카메라가 탑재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도 있는데 그럴 리는 거의 없다고 보고 천진반 에디션을 뜻하는 듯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카메라 렌즈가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카메라 부분을 제외하고 모두 흰 바탕인 것으로 보아 이번 노트10이 카메라 외에 얇은 베젤을 가진 스마트폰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갤럭시노트10의 언팩 행사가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럼 도대체 갤럭시 폴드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아무래도 갤럭시 폴드는 7월에도 출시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얼마 전 갤럭시 폴드의 가격이 한 번 더 유출되었는데 이전에 유출된 정보에는 회원가라고 적혀있던 반면에 이번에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유출된 252만 8,900원이 그리고 갤럭시 폴드의 출시 일정에 대해 고동진 사장은 갤럭시 폴드가 준비되기 전에 자신이 출시를 밀어붙였다며 현재 회복하고 있는 단계고 지금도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확한 출시 시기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후에 출시 시기에 대해 시간을 더 달라고 언급했는데요. 이 같은 내용을 봤을 때 갤럭시 폴드는 완벽하게 준비되지 않았는데 새로운 폼 팩터에서 화웨이와의 경쟁 때문에 출시를 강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7월이 시작되어 지나가고 있고 심지어 갤럭시 노트10의 언팩 행사 날짜까지 공개된 상황인데 갤럭시 폴드의 출시를 7월에 하기는 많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고 갤럭시노트10 언팩 행사에서 One more thing 하면서 갤럭시 폴드를 소개한다는 것도 제가 생각하기엔 좀... 8월 7일에 개최되는 갤럭시 노트10의 언팩 행사 정말 많이 기다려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재밌고 편안하게 시청하셨다면 바로 아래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